마지막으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지금 종전선언이 미국 측에서도 비핵화의 어떤 이 견지 속에서 한국의 역할에 대해서 상당히 인정하는 이런 속에서 종전선언이 미국이 본래는 이게 평화협상과 같이 이렇게 뒀는데 이것이 출발로 이렇게 인정하는 이런 분위기들이 좀 있다 그러더라고요. 어떻습니까, 강 소장님 지금?
예.
예.
제가 볼 때 지금 바이든이 지지율이 30%대에 트럼프하가 뭐 나온다는 전제에 뭐 둘이 비슷하게 나온다 하잖아요.
네.
정치적으로 굉장히 몰려있는 속에서 북한이 계속 미사일을 쏘니까 또 아프간 실패, 또 뭐 내부에 지금 또 국가 부채 한도 문제도 걸려 있고 또 예산 통과가 잘 안 되는 인프라 예산 통과가 잘 안 되는 문제도 있고 굉장히 좀 딜레마가 많아요.
네. 음.
그러니까 미국이 북한에 말려가기 싫다라는 입장에서 북한이 계속 미사일을 쏘고 하는 부분에서 어쨌든 좀 달래야 되겠다는 입장에서 종전선언도 논의할 수 있다 한 거지.
음.
미국이 실제로 종전선언을 이렇게 동의하고 뭐 그래서 베이징 올림픽에서 사자가 만나고 하는 현실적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음.
이제 그렇지만은 미국이 여기서 이제 완전히 빠지면 컨트롤이 안 되니까 일정하게 한국 정부가 강하게 요구하는 부분을 지금 이렇게 이 미국이 들어줄 수 있다는 부분인데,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북이 대북 제재를 강력하게 원하고 있는데 한국은 북이 사실은 앞에 내세우지를 않는 종전선언을 또 앞에 내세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대북 제재 해제보다는 비핵화에 본격적으로 북이 착수하겠다는 말을 하지 않는 단계에서 종전선언이라는 부분을 가지고 그래도 조금은 들어주는 모양새를 가지는 게 낫지 않겠느냐는 수싸움이지, 이걸 너무 기대하다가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실망이 클 거라고 봐요.
근데 김정은이 위원장이 이렇게 이번에 9월 달에 최고인민 시정연설에서 19년도하고는 상당히 좀 다른 메시지를 던졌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게 지금 이 종전선언에 대해서 김여정 부부장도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흥미있는 제안이다.
네.
이거 좋은 발상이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2007년도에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종전선언을 했을 때 상황하고는 조금은 그러니까 종전선언이 뭔지에 대한 개념은 미국, 한국, 북한이 나름대로 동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2007년도만 하더라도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 같은 경우는 종전선언이 평화협정으로 잘못 생각했는데 지금 미국도 아 이거는 평화협정을 가기 위한 하나의 출발대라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미국과 북한의 이 불신의 장벽, 이 골을 뛰어넘기가 시간상으로는 지금 상당히 촉박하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 끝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북한이 지금 일단 적대시 정책을 철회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적대시 정책의 철회는 결국은 지금 대북 제재를 완화하는 부분인데 이걸 갖다가 했을 경우에는 상당히 지금 북한이 과연 비핵할지에 대한 신뢰가 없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바이든 행정부가 지금 미국 정치적으로 상당히 좀 취약한 상황에 놓여 있는 상황에서 선양고처럼 비치는 부분에 대한 과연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냐의 부분이고, 북한 입장에서는 미국 적대시 정책이 철회되지 않고는 한 발짝도 안 움직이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특히 이중기준, 지금 남한 남쪽에 지금 여러 가지 그러니까 미사일 개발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것은 다 당연한 것이고 한미합동훈련도 당연한 것인데 자기들의 미사일 발사는 도발로 인식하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모순이다는 것이 북한의 생각이기 때문에 이 간극을 좁히기가 문재인 정권 임기 내에 과연 될 수 있을까? 그러나 아마 문재인 정부 입장에서 그렇다고 손 놓을 수는 없잖아요. 끝까지는 하려고 하겠습니다만 저는 뭐 이렇게 뭐 획기적인 뭔가 이 조치가 있을 가능성은 저는 뭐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트럼프 이야기를 항소님께서 했었는데 바이든 행정부가 이 지금 이 전체적인 글로벌 전략에서 중국과의 관계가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서 트럼프는 미국의 독자적 힘으로서 중국을 차단했 거라면은 그 바이든 행정부는 중국을 국제사회 건전한 일원으로 끌어들여 가지고 이 부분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래서 이 미중 이번에 화상 정상회담이 지금 예정돼 있다는데, 그래서 이 부분에서 첨예한 대결도 예상되지만 그 외 현안에서는 협력할 가능성도 높다. 그래서 이 종전선언이라든지 미북 관계도 그런 협력 어떤 그런 관계를 속에서 일환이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분석도 있더라고요, 이게. 예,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가 글로벌 네트워크의 주요 일원으로 이렇게 이 우리 대한민국도 참여하기로 했고, 그 대신에 한반도 문제에서는 주도 역할을 갖다가 인정하는 이런 모습이고, 종전선언이 그 미국의 그 바이든 행정부의 스탠스에 큰 어떤 부담이 짐이 되지 않는다면은 그 부분을 하나 출발로서 인정해 줄 수 있는 이런 여지가 있는데, 그 북한은 아까 말한 김정은 위원장이 그런 상당히 개방된 어떤 전진적인 이야기를 했지만 문제는 저는 북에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 조건 없는 대화를 갖다가 미국이 공식적으로 했다고도 발표도 하고 했기 때문에 북이 이것을 갖다가 어떻게 밟느냐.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인도적인 어떤 그 물자 교류, 지원 이런 부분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도 있던데, 하여튼 간에 뭐 이 북이 지금 현재 요 아까 말한 시기가 시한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좀 보다 더 좀 적극적으로 북한과 이 남한과의 어떤 이 남북 관계도 이렇게 나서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뭐 이거는 미국 입장에서는 한반도 정권 교체기에서 상황 관리 차원에서 이 어레인지를 하지 않냐 저는 그렇게 보고요. 이 문재인 정부와 그 이전 정부에서 한반도 정책을 접근하는 그 용어를 한번 유심히 보면 될 거예요. 현재 현 정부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라고 표현합니다. 바로 직전에 박근혜 정부는 뭐라고 표현하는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라고 표현합니다. 느닷없이 프로세스가 두 분 다 들어옵니다. 결국은 한반도 문제는 한반도 평화, 통일 문제와 관련해서 대원칙은 합의가 돼가 있는 거예요. 문제는 뭐가 하면은 풀어나가는 전략의 문제입니다. 근데 박근혜 때는 그때 뭐라고 표현하면 앞에다 보면은 억제, 관여, 신뢰라는 단어를 붙였습니다. 근데 현 정부 들어서 갖고는 이제 그 평화 프로세스 이렇게 했죠. 자, 이것은 저 협상을 통해서 전략적으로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문제는 핵심은 상호 신뢰 문제예요. 신뢰가 지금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신뢰를 내가 하는 게 남한 국민들이 북한 지도자에 대한 지지도는 조사를 할 수가 없는 거고, 그 비슷한 조사를 했던 게 호감도 조사예요. 북한 지도자에 대한 최대 호감도 지지율이 높게 나왔던 게 아마 2000년도 무렵이었을 거예요. 6.15 그 정상회담 직후에 아마 했을 텐데 김정일 국방위원장에 대한 호감도가 60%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물론 핵실험 과정을 통해 갖고 10% 이하로 떨어져 버렸죠. 자, 남북 실제 그 당시 남북 문제를 풀어가려고 하면 신뢰도를 토대로 해서 풀어가려는 그때가 소위 골든타임이에요. 그게 노무현 정부 때예요. 노무현 정부 때 그걸 놓쳐버렸던 거예요. 놓쳐버리니까 문재인 정부가 그걸 어떤 식으로 이제 접근을 했느냐. 본인이 김정은 국방위원장이었나요? 만나보니까 그 당시에 이번에는 김정은 그 지도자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진정성을 갖고 접근하는 것 같다라고 보증을 섰던 거예요. 근데 그거조차도 이후 핵실험을 통해 갖고 이제 깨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요 상황에 왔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북미 간의 기본적인 신뢰 그리고 국민의 북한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가 지금 깨져가 있는데 이거를 지금 만들어낼 수 없는 상황에서의 정전협정과 그 이후 평화협정을 전제로 한 정전협정 이야기가 힘을 얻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미국 입장에서는 이왕 여기까지 와서는 신정부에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정부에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지 않나 이래 보여요.
예. 자, 그러면은 우리 주어진 시간에 이번 10월 정보견을 모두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